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백천기계 이권하 이사라고 합니다. 저희 백천기계는 1988년도에 회사를 설립을 해서 액상 자동 충전 포장 기계를 지금 현재까지 고객과 더불어서 고객의 니즈를 위해서 만족시켜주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있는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 회사가 이번 킨텍스 KOREA PACK 전시회 2022년도에 출품하게 된 그 설비는 로타리 펌프 capping machine하고 자동 충전 capping machine, semi-auto 펌프 capping machine 세 가지를 저희가 출품을 했습니다. 자동 포장 설비는 로타리 펌프 capping machine이고요. 여기에 적용되는 그 캡의 종류들은 펌프 capping하고 펌프 capping용 캡하고 trigger capping용 캡을 이제 적용할 수 있는 설비인데, 일반적으로 샴푸 용기에 눌러서 소비자가 짜서 이제 머리에 하는 그런 제품과 유리 세정제라든가 화장실용 세정제는 trigger gun 타입의 요 제품을 자동으로 충전 포장하는 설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대개는 이제 반자동이나 수동 작업에 의해서 capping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이제 자동화 실현을 해서 국내 이제 유수 업체들과 또 해외에도 수출해서 효자 노릇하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요번에 소개해드릴 이 장비는 같은 먼저 처음 설명드렸던 것은 이제 자동 라인, 그러니까 고속 라인에 합당한 그 제품이라고 해요. 그럼 이건 조금 상대적으로 저속 라인에 해당되는 장비로서 요것도 같은 기능의 펌프 capping을 할 수 있는 그런 장비입니다. 다만 요거는 이제 속도가 상대적으로 좀 저속이고 규모가 작은 제품의 단위들을 생산하고자 하는 라인에 합당하는 좀 저속용 펌프 capping machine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기능 자체는 원리는 동일하나 생산 속도가 상대적으로 고속 라인에 비해 좀 저속에 합당한 제품이라고 소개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자동화 설비는 rotary net weight filler and capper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제품의 특장점이 뭐냐면, 일반적으로 피스톤 방식의 gravity 체적식 충전 방식은 온도 들어오는 제품의 온도에 따라서 비체적이 이제 들쑥날쑥 하거든요. 근데 요것은 용기 중량을 체크하고 tare calibration 해서 순중량을 체크를 해가지고 용기를 담는 제품이고, 또 요거는 또 비접촉식입니다. 그러니까 용기하고 충전 노즐하고 떨어져 있어요. 분리돼 있어 가지고 직접 닿지 않기 때문에 위생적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요것은 또 충전 정밀도가 상당히 민감합니다. 그래서 덤량이 상대적으로 적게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의 그 생산 수량이 많다라고 하면 덤량이 줄은 것만큼 payback이 빨리 될 수 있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기계는 이제 충전기하고 또 이 capping기가 한 몸으로 연결되어 있어 가지고 이제 monoblock 형태로 되어 있는 제품으로서 주로 이제 국내에 있던 대기업 일부 유수 업체들이 이 제품을 이제 선호해서 저희가 공급하고 있고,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수출해서 호응을 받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